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이 계명하고 명령하고 구분을 했거든요. 근데 킹 제임스 흠정역에서는 이거를 command 그래가지고 똑같은 단어로 번역해요. 여러분, 주님의 명령이 뭘까요? 그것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게 주님의 명령이에요. 그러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주님이 뭐를 우리에게 요구하죠? 내 이름으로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주님은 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마음으로 소원을 두면 성령이 그것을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면 주님이 거기에 대해서 기름 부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이 하라는 대로 여러분 소원을 가져야 되고, 성령이 하라는 대로 기도를 해야 되고, 성령이 하라는 대로 노력을 해야 되고, 성령이 하라는 대로 분투하셔야 돼요. 성령이 하라는 대로 싸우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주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데 죄가 끊어져요. 여러분, 지혜를 받아요. 기적이 일어나요. 병이 고쳐져요. 죽은 자가 살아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래서 오순절 성령의 놀라운 기름 부음이 있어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기도할 필요 없고 공부할 필요 없고 노력할 필요 없고 수고할 필요 없고 그 어떤 거 필요 없고, 예, 그대로 그냥 여러분 세상 하직하십시오. 성령이 오시게 되면 우리는 새 사람으로 바뀐 겁니다. 예수님 기도 안 하셨나요? 예수님이 성경 말씀 공부 안 하셨나요? 예수님이 수고 안 하셨나요? 왜 착각을 하십니까? 날로 먹으시면 안 됩니다. 주님이 기도하라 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공부하라 해서 공부하셔야 되고, 노동하라면 노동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싸우라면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그것을 보시고 성령이 죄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버리는 거고, 여러분 병을 낫게 하는 거고, 지혜를 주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노벨상 타게 하는 거고, 세계적인 재벌을 만드는 거고, 여러분 관직을 하나님 주시고 대통령 되는 거고, 국회의원 되는 거예요. 판사 되는 거고. 그래야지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찬의 탁월함을 보고 굴복을 해가지고 예수를 믿죠. 내가 늘 이야기하죠. 한 푼 줍시오. 깡통 들고 다니면서 예수 믿으라고 하면 사람들이 깡통을 쳐버려요. 그냥. 뭐라고 그러죠? 너 구걸이나 하지 말아라 그러죠. 예수님을 욕보이는 게 여러분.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었죠. 온갖 음란한 짓을 하면서 목사라 그랬을 때 뭐 하겠어요, 여러분?
니나 제대로 인간이 되라 그런 거 아니겠어요? 거짓말을 하는 이게 장로, 여러분 모르겠어요? 사람이 되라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의 말씀 안에서 구하게 되면 죄도 끊어진다니까요. 여러분, 무능한 사람에게 하나님 능력도 준다니까요. 정말 죽을 수 있는 위치에서 여러분 다시 부활하는 역사 일어난다니까요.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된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무식한 사람이 천재가 바뀐다니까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주신 목표는 뭐예요? 그것이 아니에요. 그 다음 이기는 자가 되는 겁니다. 어떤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미혹 속에서 이기는 자가 되시는, 그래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오시는 성령이라는 제목입니다. 예. 요한복음 14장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제가 오늘 아침에 청민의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해 쇼크 먹었어요. 너희들 천국 갔다 왔냐? 천국 안 갔다 왔대요. 그 말은 맞아요. 너희들 천국 경험했냐? 천국 경험 안 했대요. 그러면 너희들 안에 성령이 계시냐? 계신대요. 다 음성 듣고 다 이게 성령 체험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은 입신해서 천국 갔다 와야지 천국 갔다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랬대요. 너희들이 천국이 있다는 거 어떻게 아냐 그러니까 그거는 인정한대. 뭐야? 성경 이야기 하더라고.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제가 성경에 로마서 14장 몇 절이더라? 7절인가? 그걸 읽어줬어요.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래서 내가 너희들 거짓말했다 그랬어요. 성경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 구절을 몰라. 그럼 그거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교리적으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짝에도 설득 없어요, 여러분. 네. 거기서 분명히 뭐라고 그래요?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했거든. 의와 평강과 희락을. 그럼 뭐를 말하느냐? 그렇게 성령을 체험하고 음성을 들어도 가치관이 육신적인 거예요. 인본적이고 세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성령을 통해 하나님 나라 경험한다는 것을 아마 설교를 아마 20, 30번 했을 거예요, 아마. 지난 26년 동안. 그런데 불구하고 아이들은 천국을 경험 안 했대요. 제가 쇼크 먹었어요. 그럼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성령을 여러분 삶의 전부로 구하지 않아서 그래요. 네. 부스러기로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간식으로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이시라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와 계세요. 네. 제가 요즘에 그런 이야기 자꾸 듣는다니까. 목사님이 30대 저 펄펄 살아있대. 힘이 있대. 왜 그러겠어요? 지난 40년 동안 내 삶의 중심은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영을 따라 사는 거예요.
내가 아주 아파가지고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닌 한 펄펄 살아있어요. 왜 그러냐? 성령을 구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오셨는데 왜 하나님과 여러분 인생을 결판을 안 짓습니까? 돈 없는 것 때문에 여러분 인상 쓰고, 여러분 사람들에게 한 소리 들었다고 여러분 그야말로 낙심하고, 자녀가 예를 들면 속상한다고 해서 여러분 세상 꺼진 것처럼 한숨 쉬고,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과 여러분 인생을 의논 왜 안 하십니까? 여러분, 성령은 여러분을 도와주는 보혜사로 오셨어요. 여러분의 그야말로 변호사로 왔고, 여러분의 위로자로 왔고, 여러분의 지혜자로 오셨어요. 상담자로 오셨어요. 그분을 계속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 성령이 여러분의 삶에 오셔가지고 여러분을 강권적으로 인도할 때까지. 스미스 위글스워스처럼, 라인하르트 본케처럼, 조용기 목사님처럼. 안 그렇겠습니까? 돌아가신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처럼. 나중에 제가 물리학 뜨고 나서 고형석 목사처럼 할 거예요. 예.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와 계세요. 그 어떤 죄보다도 성령을 구하지 않는 죄가 커요, 여러분. 예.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학벌 따지지 마세요. 가문 따지지 말고, IQ 따지지 말고, 여러분 나라 따지지 말고, 계층 따지지 말고, 가정환경 따지지 말아요. 성령을 구하지 않는 걸 여러분 회개하셔야 돼요. 코리아교회 와서 여러분 무엇 여러분 지금까지 설교 들으셨나요? 성령 이야기 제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 이야기, 그 다음에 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신다는 이 시대에 한국을 쓰신다는 이야기. 그런데 홀라당 다 날아가 버렸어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셔. 영원토록 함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는 한. 예. 그럼 왜 또 다른 보혜사라 그랬죠? 제가 늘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가 보혜사세요. 성령이 또 다른 보혜사세요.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보혜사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개역개정은 대언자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성령은 세상을 알지 못해요. 그는 진리의 영이에요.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해요. 근데 우리는 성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알아요. 그리고 성령과 교통해요. 그런데 왜 크리스찬이 세상 사람과 한마디로 말해 희죽으리 날마다 깨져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그야말로 견주지도 못하고 세상 사람과 더불어 늘 열등감에 쌓여야 되냐고요.
인격에 있어서, 여러분 사역에 있어서, 여러분이 가진 직장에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 인간관계에 있어서, 여러분의 삶의 비전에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 삶에 있어서 활력에 있어서 크리스찬은 세상을 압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되기까지는 어때요? 역설적으로 여러분이 좌절을 하죠. 여러분이 실패를 해요. 여러분이 꼬꾸라져요. 여러분이 그야말로 날마다 깨져요. 그때 제가 금요일날 뭐라고 그랬어요? 다시 한번 일어서면 돼요. 주님은 하십니다. 성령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실 거라고 그 믿음이 있을 때 성령의 이름을 벌떡 일어나게 하세요. 부활시켜버리는 거예요. 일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역전극을 일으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예요. 나는 반드시 코리아 교회를 한국에서 최고로 유명한 교회로 만들 것 저는 믿어요. 예. 주님이 제2종교개혁에 대한 말씀을 나에게 주셨는데, 그리고 성령 안에 그렇게 살게 하셨는데 이대로 하나님께서 폭삭 주저앉아서 끝나버리게 하시리라고 저는 생각지 않아요. 무덤에 계신 주님이 부활하듯이 손바닥만한 코리아교회 부흥해서 한국과 아시아 세계를 뒤집는 그날이 오리라 저는 확신해요. 그러나 너희는 성령을 알아요. 그리고 그 안에 계세요. 그리고 우리 안에 오셨어요. 나는 다른 거 없이 코리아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은 성령에 관한 탁월한 전문가가 되시기를 바라요. 그 뭐냐? 성령을 잘 알고 성령과 교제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의미에서 성령의 친숙한 자요 전문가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우상을 제거하는 2023년이 되게 하소서. 2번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체질화되게 하소서. 3번 하나님의 영의 인도와 성령 충만과 그 영으로 살게 하소서. 이 시간 잠깐 우리 이것 놓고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